아, 뭐야. 뭐야? 과제하냐?
어.
미친, 우리 과제 있었어?
에, 에. 아, 맞다, 야. 애들 꽈팅 나간다던데?
어? 뭔 꽈팅?
아니, 지수, 소윤이랑 다슬이랑 꽈팅 나간다던데?
<laughs> 야, 백소윤이 꽈팅을 나간대. 잠깐만, 꽈팅은 입변이 없나? 상대방 쪽이 너무 불쌍하잖아. 야, 근데 배준 넌 괜춘?
뭐가?
다슬이 꽈팅 나간다잖아.
아, 그게 왜?
이야, 역시 쿨 가이야.
근데 생각해보니까 너 요즘 다슬이랑 안 논다? 싸웠냐?
아, 싸우긴.
친구고 뭐고 그만하자. 다신 연락하지 마.
그래. 사실 꽈팅을 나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이 정도로 흔들리진 않았다.
커플 지옥이다, 커플 지옥이야. 야, 싸웠지?
음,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 생각지도 못하게 추억을 발견했을 때도, 길을 가다 우연히 마주쳤을 때도.
아, 지훈이 이 새끼 언제 오는 거야? 에이, 지훈!
야, 야.
야, 왜 이렇게 늦게 와?
아, 미안해. 아.
아, 진짜 답답해 죽겠네, 진짜.
야, 지훈아. 그래서 너 반수 완전 그만둔 거야?
어, 일단은 그냥 다니다 편입하던가 하려고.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.
근데 좀 애매하지 않냐? 요즘은 스카이도 취업할 때 간당간당 하다던데.
야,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올 때 죽을 고비하고 들어온 거 아니야.
좋겠다, 임마. 난 그냥 이번에 유학이나 가려고.
유학? 어, 갑자기 웬 유학?
아, 요번에 학점 개박살 났는데 <laughs> 엄마가 <laughs> 유학이나 가라네?
야, 너 그거 유학이 아니라 유배 보내는 거야, 병신아.
<laughs> 씨발, 그런 건가? 아, 존나 가기 싫은데? <laughs> 야, 지훈아. 너도 같이 유학이나 갈래?
유학?
어, 어학원 같이 알아보든가 하게.
음, 돈 많이 들지 않나.
아니야, 그거 생각보다 별로 안 들던데?
그래, 너 이번에 영어 공부 좀 해가지고 나중에 취업에 도움되면 얼마나 좋냐.
그런가.
아, 맞다. 나 이번에 차 바꾸려고 그러는데 이거 어떠냐?
근데 왜 작아질 때마다 자꾸 생각이 나는 걸까?
하나? 야, 그 돈 주고 그거 살 바엔 당연히 외제차 사야지.
이러면 후회할 걸 뻔히 알면서.
야, 너 차 왜 사?
왜 뻔한 선택을 하는 걸까?
딱 몰아야지 여자들이 그냥.
아니, 내가 시간 아깝게, 어? 너 집까지 데려다 줬는데 우리라도 한 잔 주던가.
아, 아, 오빠.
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만하시죠.
뭐야?
다친 데 없어? 괜찮아?
술 마셨어?
응, 애들이랑 좀.
그랬구나.
아, 근데 취해서 연락한 건 아니야.
어, 저기, 그날 화낸 건 미안. 나도 그날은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너무 화가 났어. 근데 그렇게 하고 나도 엄청 후회하기도 했고 그래서 내가 먼저 선뜻 연락하는 게 조금 그랬어.
응.
근데 이렇게 먼저 연락할 줄은 몰랐네. 그래서 말인데 왜 연락한 거야?
그러게. 난 연락을 왜 한 걸까?
취해서 한 거 맞구나?
아니야, 그런 거. 그냥 어떻게 지내나 해서.
사실 잘 못 지내.
어?
너 때문은 아니고 나 사실 휴학 갈까 고민 중이거든.
휴학?
아니 이번에 장학금도 못 받을 것 같은데 학자금 대출 받긴 부담스럽고 그래서 그냥 휴학하고 바짝 알바해서 다시 등록할까 싶어서.
음. 그랬구나. 너도 힘들었겠다.
아니야, 뭐 이 정도 가지고. 아, 그래도 넌 좋겠다. 적어도 뭐 학비 걱정하거나 그럴 일은 없잖아.
그런데 그 얘기를 듣는데 왜 마음이 놓이는 걸까? 아직 우리가 가까운 사이구나 싶어서 마음이 놓이는 걸까? 아님 적어도 얘보단 낫구나 싶어 위안을 삼는 걸까? 그런 거면 난 정말 나쁜 놈인데.
나 들어갈게. 데려다줘서 고마워.
아직 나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저 다슬아, 다시 연락해도 될까? 확실한 건 지금 네가 필요하다는 거.
날이 밝아오면 걱정은 재가 돼. 내 미소 앞에 나 왜.